자, 롤, 아, 항아리 하러 가자고 항아리 킬게요. 오늘 오렌지는 보아야 될 텐데. 자 어딘가 <laughs> 고향 만두 만들기? <laughs> 안돼 오늘 항아리 잘할 것 같은 느낌이란 말이야. <laughs> 잠안 올라가지네 됐어 됐어 할수 있어 아저씨 힘내 아저씨 핫 아저씨 항아리에서 탈출해야 되잖아 어? 됐어, 그 아저씨 거기 있으면은 이미 반은 성공한 거야. 이제 이거 나 잘하잖아. 잘할 수 있어. 아, 큰일났네. <laughs> 다 까먹었어 하는 방법. 휴 그치 아 걸쳤어 걸쳤어 아, 아 이거 다 까먹었어 아나 아, 오늘 옵치부터 계속 암 걸리는데 안돼안돼안돼 안 돼, 안 돼. 어, 컴퓨터가 이래서 그런가 됐어 짐도 많이 뚝뚝 끊겨요 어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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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 여기다 걸치고 어? 어왜 여기 안 걸쳐지지? 응 가지마 08, 07 이러면 못 가, 가면 가안돼나 어. 이거 오렌지 볼 때까지 가지 마봐 이거 보, 오렌지 보여줄게 나 오렌지 되게 금방 가? 어. 어. <웃음> <우이>. <웃음> 나 오렌지 오렌지 볼 때까지 아무도 못 나가. <laughs> 나, 나 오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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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 때까지 아무도 못 나가. 빨리 문 잠고 아무도 못 나가. 우리 방에서 아무도 못 나가. <laughs> 오렌지 보고 가 알죠? 아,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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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 됐어 됐어 님들 됐어. 따다다 다다 해서 나할수 있어. 나 오렌지 금방 봐. 여기만 지나면 돼. 응. 음, 기다봐 님들. 나다 와서 다 와서. 다, 다 왔네. 여기 지나면 끝났지. 끝난 거지. 다온 거지 뭐. 그쵸? 과제들. 좀 해갔어요. 자 오늘 항아리를 해볼 거아님데 어. 어. <laughs>

어어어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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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 보죠? 아나 항아리 이거 요즘 항아리 깨 깨기가 유행이래. 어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. 아, 나 이거 한번와 이거 새로운 길와 이런 길도 있구나. 와 길이 되게 험악하게 생겼다, 그쵸 나처럼 이런 길 처음 보는 사람들은 오르 오를 때 당황스럽겠다. 뭐 커피가 있네. 막할 거야. 이제 열심히 안할 거야. 막할 거야. 누가 이긴 해보자. 아니야 도망가면 안 돼. 아무도 도망 못 가요. 오, 나 방금 잘했다. 오, 나좀 방금 잘하지 않았어? 올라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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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그렇지. 그렇지. 아, 그렇지. 좋았어. 아, 무 도볼까? 아, 무 도볼까? 어, 어? 안 떨어졌어 나 이거 조금 처음 봤는데 왜왜왜 <laughs> 왜, 왜, 왜? 무슨 일이야 왜 아니 아니야 나 이거 처음에 <laughs> <laughs> 아니 아저씨 하하어하하팔하하좀 올라가요 아 잠깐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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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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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안 그럴게 아말말안 할게요 미안해요 아 그렇게 말안 할게 미안해 아 그렇게 말하자마자 다들 응응응응 도망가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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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 누가 어 다들 쉿. 어어 어, 도망가려고 펭귄님 어 안 돼, 안 돼. 펭귄님 다들 딱, 딱 봐. 펭귄님 도망가나 안 가나. 팔이랑 다리 한쪽씩 붙들고 있어, 봐봐. 금, 금방, 금나 금방 도착한다고 펭귄님한테 전해줘. 오케이, 오케이. 머리카락 잡고, 그렇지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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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, 님들! 끝났어, 끝났어. 끝났어. 이거 어떡하지? 어떡하지, 이거? 됐어, 됐어. 님들, 님들, 님들. 나, 나 해냈어, 해냈어. 어나 뭐 어떻게 방금 어떻게 했지? 나 방금 어떻게 했는데 한방에 올라갔지 기억이 안 나. 그냥 막 하다니 카이브 했는데 이렇게 됐어. <laughs> 뭐 아침밥 먹으라고 한다고 엄마가? 이 시간에? 아침밥을? 그 <laughs> 다리 건너서 혹시 먹으 먹으러 오라고 하지 않아요? <laughs> 그 다리 건너면 안 돼요. 네, 마그다리너면안 돼요. 여기는 금방이지 좋았어 자 저, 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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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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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저. 와 여기 딱 걸쳤다. 여기가 중요. 됐어. 됐어 닝지. 됐어. 헛. 어어어어어어 어. Games, <laughs> B movies, B music, <laughs> Maybe this is what you is. A monstrous <laughs> of trash, oh. Ash hilled creativity <clears throat> screen. A landfill with everything we ever thought of in it. Grand, <clears throat> infinite, and unsorted. <laughs> <laughs>

막 막하지 말고 조금 제대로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어야 아니야 막하지 마 막하면 더안 올라가지 나 시작한 방송 한지 얼마 안 됐는데 갈 거야 나 항아리 시작한 지막몇몇오어 어, 방금 방금 시작해서 여기인데 어그 조금 올라가는 건 봐야지. 나 되게 방금 시작했는데 막 가이 가격으로네. 아 아. 와잘사 아, 조심 조심. 됐어 됐어 됐어. 아니야 나못가 가지 마 진짜 가지 마. 나할수 있어 할수 있어. 만 키보드 좀 치우고 지구 온난화 때문에 빙산 다 녹았는데 그냥 여기서 살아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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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락해줄게. 왔지? 아아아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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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아깝다. 아아나 방금 어떻게 올라갔지? 그렇지 그렇지 아! 아 됐어 됐어 님들 됐어 아니야 아니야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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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됐어 이러면 올라갈 수 있어 됐어 됐어 나? <laughs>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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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 됐어 됐어 가지마봐 나다 할수있어 할수있어 <laughs> 됐어 님는 어? 됐어요? 어? 어? 안돼 여기 이상하게 빠져나가기 힘드네 어? 아니아니왜? 너왜 어지또다 떨어질 수 있는 곳 모든 곳에서 한번 떨어뜨려 떨어지겠다. 다른 사람들 절대 안 떨어질 것 같은데, 떨어지네. 훗, 갑자기 여기가 안 되네. 어, 왜그러지 까비? 까비? 까비 나와 옥상으로 따라와. 까비 누구? <laughs> 태초마을 아닌데, 아닌데 아닌데. 태초마을 아닌데. 까비 나. 까비 누구야는데 빨리 아이디 좀 불러봐. 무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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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전. 좋았어? 누구 마음대로 풍당 보내 안돼못 가. 나 이거 성공할 때까지 아무도 못 가. 아니야, 나 근데 이제 금방금방 오잖아. 할수 있어. 여기 내가, 내가 새로운 장면 보여줄게. 음, 감 잡았어. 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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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색스 몸에 안좋요먹지마요 아, 이거 전체 맵좀보고싶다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만들었는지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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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났어어났어 됐어, 됐어, 님들 됐어. 빨리 응원해줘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오, 오, 오. <laughs> 아, 진짜 기오미송 부르면 항아리 잘 된대? 거짓말. Soul would have no rainbow I so think 나는 게임을 못 하나 봐. 난 분명 게임 비지가 맞는데 왜 게임 비지인데 게임을 못 하는 거지? 뭐가 문제인 거지? 안 묻자 뭐, 어차피 항아리도 못 깨는데, 뭐왜안 <laughs> 되는 거야? 다 다른 빛에 대한 다 금방금방 깨는데.